안녕하세요. 연주부커넥트 연주부입니다. 오늘은 레노버 리전고 투의 이 세대 소식이 있어서 그 유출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레노버 리전고 투 그리고 스팀 오에스라고 적힌 부분이 보이실 텐데, 어, 요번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넘어가면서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일월 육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행사가 어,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리게 되는데, 그때 레노버 리전고 투의 스팀 오에스 버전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뭐 윈도우 버전의 스팀 오에스를 뭐 듀얼 부팅을 한다거나 뭐 공식적으로 지원해서 스팀 오에스를 설치하면 된다거나 뭐 이런 부분과는 전혀 다릅니다. 안에 들어가는 부품 자체의 맥락이 조금 달라진다고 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따라가는데 에스에스디도 최대 원래는 이팔공 사 테라까지 지원을 했었지만 이제 나오는 이 세대의 리전고 투는 이 테라 이이사이의 규격에 맞는 부분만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팔 점 팔 인치 오엘이디나 뭐 여러 가지 램 같은 경우도 십육 기가 버전 아니면 삼십이 기가 버전 두 가지 버전으로 낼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지금 해외에서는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기존에는 윈도우가 탑재됐었던 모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국내에서도 지금 현재 물품 자체도 구하기가 그렇게 원활하다, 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어, 중고 같은 경우도 지금 백오십에서 백칠십만 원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죠. 기본 스펙을 가진 부분만. 그런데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해도 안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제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발표를 한다고 공식 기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스팀 오에스, 즉 스팀덱의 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아예 발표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스펙은 Z2 익스트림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게 그대로 나오게 되고 가격도 윈도우보다 더 저렴하게 나올 게 뻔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은 포커싱, 그 다음에 리전고 투를 못 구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어, 스팀 오에스를 굉장히 사랑하셨던 분들, 그리고 스팀덱을 사용을 하고 있었다가 넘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쪽이 훨씬 나으실 것 같긴 한데, 국내 정식 발매가 그 리전고 S라고 있었거든요. 그 부분도 스팀 오에스 버전의 그 약간 블랙 모델이 있었는데 그거는 북미 한정으로만 판매했었거든요. 근데 아마도 요것도 국내 정식 발매는 안 할 것 같고 북미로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윈도우 자체도 스팀 오에스를 설치를 할 수 있긴 있거든요. 근데 약간의 그 컨트롤러 버그라든지 아니면 게임들마다 호환이 조금 안 되는 부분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바자이트를 사용하신다거나 조금 더 여러 가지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뭐 윈도우의 엑스페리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있죠. 그래서 엑스박스 전체 화면 모드를 사, 사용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스타일들이 좀 많아졌는데, 요건 아예 스팀덱처럼 스팀 오에스를 탑재하고 나오는 리전고 투 이 세대라고 명칭이 아예 정해졌습니다. 자, 요 부분이 조금 지루하실 수가 있어서 관련된 부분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laughs> 영상들이 조금씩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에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리전고 투 윈도우 모델이고, 이 아래에 있는 얘가 이제 리전고 S라고 해가지고 지투 고라고 해서 한 육천팔백 유의 동급이었던 부분으로 스팀 오에스를 탑재한, 그래서 여기도 약간 스팀덱의 약간 한 세대 조금 더 위로 올라온 부분이라고 해서 얘기가 했었고, 북미 한정으로만 판매를 했었는데, 이제 리전고 투도 어, 동일하게 나오는데 에스에스디만 이 테라까지만 지원이 되는, 어, 슬롯 제공을 하고 안에 내부 부품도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아마 나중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일월 육일에서 구일에서 어차피 행사에서 실물 자체들도 공개를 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들은 또 여러 가지 리뷰들을 통해서 또 썰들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은 확실히 더 내려갈 것 같습니다. 윈도우 탑재한 모델보다 원래 스팀 오에스 탑재한 모델들이 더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어, 그래도 에이에스가 조금 불안하긴 하죠. 국내에서 구매한다고 하면은 그 부분이 있긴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고 나는 스팀OS 무조건 스팀덱처럼 아예 그냥 Z2 익스트림의 고스펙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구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라고 일단 생각이 됩니다. 저는 얘 무조건 가지고 올 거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오면 얘도 리뷰를 다뤄드릴 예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서도 뭐 이제 다른 얘기들을 하는데 요런 부분들은 똑같이 간다고 해요. 나머지 부분들은 다 똑같습니다. 뭐 오엘이디 패널 들어가고, 뭐 램 들어가고, 뭐 사운드, 그다음에 뭐 배터리 뭐 이런 거 다 똑같고, 에스에스디만 이 테라까지만 지원을 하고 에스디 카드도 이 테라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개된 스펙이 이렇게 아예 나왔어요. 그래서 삼십이 기가. 근데 요게 아마 십육 기가도 단일 따로 해서 나오지 않겠냐라는 지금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워낙에 가격들이 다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선택을 할 수 있는 폭을 좀 주지 않겠냐라는 부분이고, 나머지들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거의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윈도우즈 여기에서 다 발표가 이제 어느 정도 됐었는데, 처음에는 이게 썰이었었거든요. 약간 이런 내용이 이제 나왔다 뭐 이런 거였는데 이제 아예 확-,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밝혀진다고 하니까 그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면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지금 현재 윈도우 버전이 나오고 있고 거기서 추가적으로 금액도 비싸고 하시다고 생각이 되셨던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북미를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만 에이에스 부분, 에이에스 부분이 걸리죠. 국내는 기존에도 리전고 S 같은 경우도 지원 익스트림까지는 나왔는데 윈도우 탑재였었고 스팀 오에스 탑재된 부분은 나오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땐 지금 상황에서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윈도우 기반의 제품도 제대로 발송이 안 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는 어 좀 선택하는 기준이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윈도우에 스팀OS 설치해도 되는데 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어 아예 그냥 스팀덱 투라고 명칭이 될 정도로 스펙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 나오는 스팀 머신이나 어 뭐 요런 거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조금 더 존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쪽에서 조금 더 이제 재밌게 즐기시다가 나중에 출시를 할 때 스팀 머신으로 넘어가시거나 뭐 하시면 되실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나중에 제가 가지고 오게 되면요, 어 저도 얘를 한번 사용해 보면서 차이 부분을 좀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